다윗은 어, 참 어려운 삶을 살았던 것이 분명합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그의 어려움이 어, 달리 해석할 이유 없이 정확하게 드러납니다. 일 절에서 삼 절 보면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습니다. 또 오 절에서 칠 절에도 이런 비슷한 말이 나오죠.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예, 의도적으로 예, 중상모략한다는 뜻입니다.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이라. 그들이 내 생명을 엿보았던 것 같이 또 모여 숨어 내 발자취를 지켜보나이다. 원수들이 나를 몰래 지켜보면서 허점을 찾으려고 하는, 참 이것은 생각만 해도 정말 힘들고 질식할 것 같지 않습니까? 어, 다윗은 어렸을 때 자란 배경도 그렇게 좋지는 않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아버지가, 아버지 이새가 그 블레셋과 대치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형들에게 가보라고 심부름 보낸 그 상황 속에서 큰형 엘리압이 다윗이 온 것을 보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보여요. 다윗에게 노를 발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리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양들을 누구에게 맡기고 어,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에 구경하러 왔도다 하면서 어, 안부를 묻기 위해서 왔던 동생을 이렇게 대하는 형의 모습을 보면서 아, 결단코 쉽지 않은 어린 시절을 보냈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실은 어, 사무엘이 기름 부을 종을 찾으려고 이새 집에 왔을 때 실은 아버지에게는 그 아들 다윗은 안중에도 없었어요. 어, 그래서 그런지 그 시편 이십칠 편에 다윗이 자기 아팠던 그 과거를 이렇게 토로합니다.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여러분, 어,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시절을 지났다 해도 부모가 나를 버렸다라고 하는 이런 아픈 고백은 잘 하지 않을 것 같아요. 정말로 어렸을 때 부모님이 나를 뭐 남의 집 대문에다가 버린 그것이 분명하다면 그런 걸 생각하면 좀 그럴지 모르지만 참 별로 안 되는 케이스 아니에요? 근데 그 별로 안 되는 케이스를 다윗이 내 부모가 나를 버렸다라고 하는 이런 아픈 고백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정말 어, 이 감사절이라고 하는 어, 미국에서는 최대 명절 중에 하나인데 이런 명절을 지날 때마다 오히려 가슴이 훈훈하고 따뜻해져야 할 이 시간에 특별히 가족을 생각할 때 더 마음에 격려를 얻어야 할 이 명절에 가족을 생각하면 더 마음이 아픈 분은 없습니까?
명절에 가족들이 reunion 한다고 잔치상을 벌이는데 오히려 가족을 생각하면 가슴이 애리고 가족이 함께 모인다는 그 자체가 거의 불가능해 보여서 명절이 더 힘들고 명절 지나기가 더 어려운 분들은 안 계십니까? 아마 다윗이 그런 입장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어, 씨에스 루이스가 늦장가 간 거는 여러분 아시죠? 어, 느지막하게 장가를 갔는데 그 사랑 속에 결혼했던 아내가 병으로 죽습니다. 너무너무나 슬퍼가지고 그가 A Grief Observed라고 하는 책을 씁니다. 그런데 어, 보시다시피 저자 이름이 클럭으로 돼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미 알려진 자기의 이름을 어, 밝힐 수가 없었어요. 어, 밝히면은 이 슬픔을 토로할 길이 없어서 저렇게 다른 이름으로 저 책을 써내면서 아내를 잃은 아픔을 어, 막 쏟아내는데 그 중에 한 글이 어, 이런 글이 있습니다. 아무도 얘기해 주지 않았다. 슬픔은 공포같이 느껴진다는 것을. 아무도 얘기해 주지 않았다. 슬픔은 느림보라는 것을. 그녀의 부재는 모든 것을 다 덮어버린 하늘과 같다. Her absence is like the sky spread over everything. 예, 영어가 좀 더 낫죠. 예, 번역이 좀 시원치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 오히려 이 명절에 참 더 힘들고 아픈 마음을 가지고 지내는 분들이 있다는 것이죠. 예. 어쩌면 어, 우리 환우들 지금 이 순간에 같이 신나게 나와서 예배드리고 예, 터키를 굽고 잔치상을 준비해야 되는에도 불구하고 어, 원치 않는 병으로 지금 병상에 누워있는 우리 어, 환우들을 생각해 보면 아, 얼마나 힘들까 지금. 음. 다윗이 참 이렇게 힘든 상황 속에서 오늘 본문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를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내가 서원의 감사제를 드리나이다 하면서 이 역경 속에서도 모든 것이 자기 뜻대로 진행되지 않고, 심지어는 오늘 본문 이 시편 타이틀이 붙어 있어요. 거기 보면 다윗이 가드의 포로로 잡혀 있을 때라고 그 당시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때 다윗은 자기 미친 척 하면서 지냈어요. 침을 질질 흘리면서 미친 사람 흉내를 냈단 말입니다. 그 정도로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었던 이 다윗이 어떻게 감사를 끌어올리는 그 힘을 얻었을까? 오늘 본문에 힌트가 있습니다. 첫 번째 힌트가 그는 하나님을 의지했다라고 합니다.
오늘 이 시편에 의지했다는 표현이 반복해서 나옵니다. 가장 많이 반복된 단어가 의지했다라는 뜻이에요. 삼 절부터 보시면 내가 두려워하는 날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십 절에 보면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을 의지하여 여호와를 의지하여. 십일 절에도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하면서 계속해서 이 의지했다는 이 표현들이 반복해서 나옵니다. 이 의지라는 말은 신뢰했다는 뜻이겠죠. 나를 맡겨드리면서 신뢰했다는 뜻인데, 저는 이 여호와를 의지했다는 말을 구체적으로 기도했다라고 해석합니다. 어, 의지했다라는 말을 기도했다라는 말로 풀어냅니다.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어, 정말 죽으라 죽으라 하고 하는 상황이 있잖아요. 일이 안 되고 꼬이고 또 꼬이는 상황 속에서 어떻게 다시 감사하는 자로 끌어올릴 수 있는가? 이 시인이, 이 다윗이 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에 무릎을 꿇었다고 저는 생각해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하는 가장 큰 신앙의 표현은 기도입니다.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죠. 그냥 기도로 그냥 엎드린 겁니다. 또 하나의 그 이 어려움 속에서도 감사를 끌어내는 그 힘은 사 절과 십 절에 나오는데 말씀을 찬송하는 이 모습을 봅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십 절에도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의지를 기도로 푼다면 또 하나 우리에게 힘주는 거는 말씀의 찬송이에요. 말씀의 찬송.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 찬송입니다. 저는 찬송의 은혜가 참 큰 것 같아요. 어제의 축복을 감사하고 내일의 사명을 향해서 달렸던, 다시 걷겠습니다. 다시 뛰겠습니다. 어제의 축복을 감사하며 내일의 사명 향해. 와, 이 찬송을 부르면요, 아, 베델에 왔을 때 그 감격이 살아납니다. 예, 힘들고 어려웠을 때 다시 이 찬송 부르면서 다시 걷겠습니다, 뛰겠습니다 하면서 펄쩍펄쩍 뛰었던 그 은혜의 그 도가니로 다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힘들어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찬송으로 다시 일어날 수 있어요. 가족들이 모여가지고 정말 이런 즐거운 감사절에 아무리 힘들었던 한 해였다 할지라도 가족들이 모여서 가족 찬송 하나 부르면 다시 은혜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지 않아요?
저희 집 가족 찬양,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아무도 찬송가를 뒤질 이유가 없어요. 다 가사를 외워요. 가족 예배 드릴 때마다 불렀던 찬송. 그 찬송 부르면 다시 은혜의 자리로 그냥 나가요. 아무리 힘들어도 새벽 제단에 무릎을 꿇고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찬송을 하면 아시잖아요. 그냥 은혜의 문이 털커덕 열려요. 하늘의 문이 열려요. 하나님의 그 구원의 얼굴을 나에게로 향하여 두사 그 빛을 비추기 시작하세요. 이 찬송이요, 얼마나 위대한 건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일어나냐고요? 기도와 말씀의 찬송이죠. 기도와 찬송이 나를 여지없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그 자리까지 끌어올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기도와 찬송 속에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어요. 오늘 본문은 두 가지의 은혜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로는 어떤 은혜가 있냐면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시는 거에 대한 은혜가 막 몰려오기 시작해요. 하나님이 나를 기억한다는 걸 알게 돼요. 자, 팔 절 보세요. 나의 유리함을, 이 방황함을, wandering, 주께서 계수 세고 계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이 답답하고 힘든 상황을 나몰라 하라 하시는 게 아니라 계수, 카운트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는다 하셨어요. 그리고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면서 우리의 눈물을 책에다가 기록할 정도로 우리의 아픔을 책에다 기록하여 기억하신다고 하셨어요. 이게 그냥 읽으시면 주의 병은 마치 무슨 유리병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 영어 번역 두 가지를 한번 비교해 보면은 의미가 조금 더 색달라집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에스비에서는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를 이렇게 돼 있어요. Put my tears in your bottle. 예, 맞아요. 병에 담으라는 말이죠. 근데 엔아이브이 보세요. 이렇게 돼 있어요. List my tears on your bottle이 아니라 스크롤 이렇게 돼 있어요. 스크롤. 예. 그리고 나서 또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나이까 하는데 이 책이 종이책이 아니에요. 옛날 성경책들이 스크롤에 쓰여 있었어요. 스크롤에. 양피 가죽에 하나님의 말씀을 적은 두루마리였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게 하나 word play라고 할 수 있는데 주의 병이 글라스가 아니라 옛날 병은 가죽병이었어요.
그렇죠? 저게 물병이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눈물을 저렇게 가죽병에 담듯이, 근데 그거를 엔아이브이에서는 lest라고 적었어요. 가죽에 적듯이, 즉 하나님의 말씀을 가죽에 적듯이, 그렇게 해서 잊지 않고 기억하시듯이 우리의 눈물을 주님의 병, 저 가죽병에 새겨 기억하여 주옵소서. 새겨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것을 보면요, 주의 일을 하다가 흘리는 눈물 마음껏 주님 앞에서 흘릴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끼지 말고 흘리십시오. 답답한 일을 당하셨습니까? 억울한 일을 당하셨습니까? 그래서 흘리고 싶은 눈물이 있다면 그 답답하고 억울한 눈물 주님 앞에서 마음껏 흘리십시오. 서러운 눈물, 애쓰는 눈물, 참고 참다가 터지는 눈물 마음껏 주님 앞에서 흘리십시오. 왜요? 주님께서 여러분의 눈물을 당신의 병에, 그 가죽병에 성경 말씀을 기록하듯이 새기어 기억하고 계시다는 뜻이에요. 주님이 나의 이 어려움을 잊지 아니하고 기억하고 있다는 이 사실이 얼마나 위로가 됩니까? 한 번은 이렇게 수양회 집회를 하는데 인도하시는 목사님이 찬양을 인도하는데 이런 찬양을 하셨어요. 아시지요, 아시지요, 아시지요 주님. 아, 제가 그래서 찬양은 좀 수준 있게 부르어야 이게 은혜가 되는데 약간 유치하잖아요. 그런데 이 절도 또 아시지요, 아시지요 하는데 어, 이게 그냥 마, 마음에 와서 꽉 박히네요. 예. 아시지요 하는데 막 서러웠던 거, 막 그냥 오해받았던 거, 막 주님을 겸손히 섬길 때 예? 외로운 일이 많고 슬픈 일이 많았던 이게 막 주마등 같이 흘러가면서 야, 아시지요, 아시지요 하는데 주님이 나의 이 슬픔을 당신의 병에 담아 기록하여 계수하고 있다는 이 사실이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몰라요. 그래서 계시록에서 이런 말씀 있잖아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음껏 흘리시라니까요. 왜요? 씻어 주신대요. 우리의 눈물을 담아 기억하신대요. 이게 얼마나 큰 위로입니까? 또 하나의 은혜가 있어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감사하는 자리까지 올라갈 수 있는 힘이 기도와 찬송 속에 있다면 그 기도와 찬송 속에 주시는 은혜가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시고, 두 번째로는요, 이런 표현을 썼어요. 하나님이 내 편 되시는 걸 알게 돼요. 약간 이게 유치한 표현이잖아요. 너 누구 편이야? 이게 유치한 표현인데 하나님이 오늘 말씀 속에서 이렇게 유치한 표현을 쓰셨어요. 구 절에 보세요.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예. 아무리 외로워도요, 아무리 나, 내가 왕따 당했어도 하나님이 내 편인 걸 알면 당당해질 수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음. 어, 지지난주에 어, 휴스턴에서 목회하시는 한 목사님이 저에게 전화를 주셨어요. 그러면서 이제 부흥에 자기 교회에 한번 오셔서 말씀을 전해달라는 부탁을 하시는 거예요. 아, 네, 시간 되면 가야죠. 뭐. 그런데 이제 휴스턴에서 목회하시는 분이니까 아, 지난번 허리케인 때문에 어디 피해는 없었냐고 이렇게 여쭤보게 됐어요. 아, 근데 몇 분이 이제 피해는 받았는데 참 다들 이제 극복하고 지금 열심히 아, 지금 잘 하고 있다고 그러면서 다행이라고 그러면서 그나마 또 다행인 게 있는데 우리를 위로해 준 게 있대. 그냥 뭘, 뭐가 위로가 되셨어요? 그랬더니 지난번에 그 월드 시리즈를 할 때 엘에이 다저스를 깨고 이긴 게 너무나 위로가 돼가지고 어, 이 허리케인 때문에 당한 아픔과 슬픔을 넉넉히 이길 수 있었노라고 딱 그러는 거예요. 제가 그 엘에이 다저스가 마지막 일곱 번째 게임에서 지, 홈 경기에서 지면서 사 대 삼으로 월드 시리즈를 뺏기는 걸 보면서 내가 통탄해 했거든요. 그래서 내가 그 얘기를 들으니까 우리 교회가 허리케인 때문에 우리 휴스턴을 위해서 헌금도 했지만 어, 그 순간에 저도 모르게 어, 내가 엘에이 다저스 팬이구나, 내가 엘에이 편이구나 라는 걸 금방 알아챘어요. 와, 이게 편되는 거예요. 예? 어, 조서환 씨의 모티베이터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음. 이 조서환 씨는요, 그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그 샴푸하고 린스 해가지고 뭐 샴푸 따로 하고 그 다음에 린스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이분은 샴푸하고 린스를 하나로 합쳐가지고 하나로 샴푸를 만든 분이세요. 또 이십, 팔십 치약이라고 해가지고 이십 개의 치아를 팔십 세까지 보존한다고 하는 이 마케팅 전략에 성공한 분이라고 합니다. 그분이 저 책에서 서문에 그가 고난 중에 어떻게 일어설 수 있었는지를 어, 이야기를 해주는데요. 그가 어, 육군 소위로 스물세 살에 이 슈루탄 투척 훈련을 하다가 어, 실수로 이 오른손을 어, 잃어버리게 됩니다. 아, 스물세 살에 그 젊은 나이에 그 잘 나가던 청년이 손을 잃어버린 겁니다. 근데 마침 그때 사귀고 있었던 여자친구가 있었습니다. 한 손을 잃어버린 처지라 주저하고 있었지만 그래도 여자친구에게 알려줘야 된다 생각해서 어렵게 연락을 했더니 여자친구가 쏜살같이 병원에 달려왔습니다.
오른손이 잘려나간 자기의 남자친구를 어, 이렇게 보고 있던 여자친구는 아무 말이 없었어요. 그리고 이 스물세 살 난 이 손을 잃어버린 청년도 뭐라고 얘기할 줄 모르고 그냥 한 삼십 분 동안 침묵이 흘렀는데 용기를 내어서 이 여자친구에게 물었습니다. 아직도 나를 사랑하세요? 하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여자친구가 대답 대신에 두 번 고개를 끄덕였다고 합니다. 그 고개를 끄덕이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너무 기뻤다는 거예요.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왠지 이 청년에게, 이 조소환 씨에게 양심의 가책이 막 몰려오면서, 아, 이렇게 천사와 같은 이 친구를 그냥 보내줘야 되겠다. 그러면서 얼굴을 본 걸로 나는 족하니까 이제 여기서 우리 관계를 정리하자 하면서 가라고 했는데, 어, 이 여자친구가 눈시울이 빨개지면서 차분한 목소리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당신한테는 내가 필요 없는지 몰라도 지금부터는 당신 곁에 내가 있어야 해요. 그리고는 병원 근처로 아예 이사를 와가지고 아침 저녁을 해대기 시작했어요. 어쨌든 <laughs> 그러니까 너무너무 자기는 손을 하나 잃어버렸지만 아, 세상을 얻은 것 같은, 그래서 힘을 내기 시작했는데 아플사, 예, 드라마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갑자기 병원에 그 여자친구의 아버지가 나타난 거예요. 그러더니 아버지가 그 딸의 손을 딱 붙잡고니 가자! 그런 거예요. 그랬더니 이 딸이 싫어요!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더니 이 아버지가 너무 놀래가지고 너 이 팔 하나 없는 이 남자하고 살래? 아니면 이 아빠 딸이 될래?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고 딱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 여자친구가 침착하게 이렇게 아버지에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아버지, 절대로 그런 일은 없겠지만 사람이 살다 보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잖아요. 만약 아버지가 사고로 한쪽 팔을 잃는다면 어머니가 어떤 태도를 취하기를 원하세요? 한쪽 팔이 없는 남자와는 살 수 없어서 하면서 집을 나가 다른 남자와 재혼하기를 원하세요? 아니면 나는 당신의 팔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당신 자체를 사랑했어야 하며 곁을 지켜주는 아내를 원하세요? 아버지는 이 얘기를 듣고 아무 말 없이 그냥 돌아갔답니다. 그 모습을 옆에서 바라보던 이 조서환 씨가 마음속에 큰 기쁨과 감동이 밀려오면서 내 남은 생에 내 이 여자를 위해서, 이 여자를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내가 뭐든지 하겠다고 하는 마음으로 일어난 거예요. 재기에 성공한 거예요.
심지어는요, 골프를 치는데 이분이 골프가 팔십이에요. 한 손으로 치는데 팔십이에요. 주일 빼먹으면서 골프 쳐봤자 백도 안 되는 사람들이 정말로 배워야 할 사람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예? 예? 야, 정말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스물세 살에 팔을 잃어버린 이 젊은 청년이 어떻게 다시 일어나냔 말이에요. 바로 아빠야 저 사람이야 할 때 내 편이 되어진 바로 그 아내를 향해서 엄청난 힘을 얻은 거죠. 재기의 능력을 얻은 거죠. 그래서 이 조성환 씨는 어디를 가도 자기 아내를 이렇게 소개한다고 합니다. 우리 아내는 독실한 크리스찬입니다. 독실한 크리스찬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자기 아내를 소개한다고 그래요. 여러분, 한 청년이 팔을 잃어버렸지만 자기 편이 되어주는 여자친구 때문에 인생 재기에 성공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생각해봐도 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우리의 가장 궁극적인 motivator, the ultimate motivator가 되셔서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잖아요. 나는 네 편이야. 혼자 있는 것 같은 우리에게 십자가에서 모든 사랑을 쏟아 부어주신 그 사랑으로 오늘도 우리를 향하여 이 세상의 그 어떤 웅병보다도 더 우렁차게 클리어하게 우리를 향해 주시는 메시지. 나는 네 편이야. 난 너를 포기하지 않아. 나는 결단코 너를 잊지 않아. 아무리 어렵고 힘들고 답답하고 억울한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나는 너를 결단코 놓지 않아. I'm on your side. 난 네 편이야. 여러분, 이 엄청난 the ultimate motivator, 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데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지 않겠습니까? 바로 이러한 하나님이 내 편 되어 주신다는 이 담대함 속에서 이 다윗이 이런 고백하잖아요. 나는 서원의 감사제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다고 약속하지 않습니까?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일어나는 게 바로 감사예요. 하나님이 내 편 되신 것 때문에 엄청난 동기부여를 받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것이 하나님을 향한 감사예요. 어떤 상황과 어떤 조건이 있었다 할지라도 뒤돌아봤을 때 지금까지 지내온 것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이 찬송 가사처럼 하나님 앞에 오늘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를 끌어올릴 수 있는 능력은 나의 가장 궁극적 motivator가 되시면서 오늘도 십자가에서 우리를 향해서 외치는 말씀, I'm on your side. 난 네 편이야 라고 하시는 이 사랑의 메시지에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주 감사절에 정말 하나님의 더 크신 은혜와 감사가 풍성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의 그 놀라운 선포가 우리를 향해서 언제까지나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우리 편에 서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면서 오늘 이제 성찬을 대할 텐데 우리를 위하여 찢겨지신 주님의 몸, 우리를 위하여 흘려주신 주님의 보혈을 우리가 받으면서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오늘 이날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목을 가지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육십칠 장 이 절 가사를 부르면서 어, 말씀의 내용을 묵상하고 아울러서 성찬을 받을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도.